안녕하세요. 신발놈 미세 조시입니다. 여러분들 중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이라면 컴퓨터를 구매할 때 얼마만큼의 램이 필요한지 가늠하기 힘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램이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이나 좀 더 램에 대해 빠르고 간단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구매하려고 할 때 얼마나 램 메모리 용량이 필요할지 고민합니다. 그것에 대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램은 랜덤 액세스 메모리의 약어이고 우리는 흔히 메모리라 부릅니다. 메모리는 저장 공간이거나 파일을 보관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건 디스크 드라이브의 역할이죠. 반면 램은 단기 기억 장치입니다. 여러분이 파일 또는 프로그램을 열 때에 디스크 드라이버에서 램으로 불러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파일이나 프로그램을 닫는다면 램에서는 사라지게 됩니다. 때문에 램이 정보를 장기적으로 저장하게끔 설계된 디스크 드라이브보다 정보를 읽고 쓰는 속도에 있어서 훨씬 빠릅니다. 메모리가 많을수록 컴퓨터의 성능이 저하되지 않고 한 번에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본래 질문으로 돌아와 봅시다. 얼마나 많은 메모리 용량이 필요할까요? 주로 웹을 탐색하거나 문서 작업을 하거나 온라인으로 영상을 스트리밍하면 사 기가바이트면 작동하지만 컴퓨터를 현재와 장기적으로 원활하게 작동시키려면 팔 기가바이트 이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영상을 편집하거나 고해상도 사진을 작업하거나 게임 등 고성능이 필요한 모든 작업을 수행할 경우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의 메모리 용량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램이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구매할 때 램 용량 선택에 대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으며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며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